당신이 몰랐던 세계에서 가장 인기있는 고양이 Top 10. 1. 렉돌. 렉돌은 부드러운 성격과 대형의 몸집으로 유명하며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2. Exotic Shorthair. Exotic Shorthair는 페르시안과 유사한 외모를 가졌지만 짧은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3. 메인쿤. 메인쿤은 높은 친화력과 부드러운 성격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4. 페르시안. 페르시안은 아름다운 외모와 착한 성격으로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 브리티시 쇼테어. 브리티시 쇼테어는 대형이고 단단한 체격을 가진 고양이로 침착하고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6. 데본 렉스. 데본 렉스는 고유한 외모와 활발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7. 아비시니안. 아비시니안은 슬림한 몸매와 활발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8. 아메리칸 쇼테어. 아메리칸 쇼테어는 친절하고 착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강건한 건강과 적응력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9. 스코티시 폴드. 스코티시 폴드는 특이한 접힌 귀와 친근한 성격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0. 스핑크스. 털이 없는 외모로 유명한 스핑크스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고 애정 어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에서 가장 인기있는 고양이 Top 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고양이는 우리 일상 행복과 위안을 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저와 함께 고양이에 대해 계속해서 알아보고자 한다면 소중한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